자, 영의 세계에 관한 앨마의 가르침입니다. 자, 앨마는 죽음과 부활 사이에 영혼의 상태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앨마서 40장 11절과 12절은 낙원에 관한 것이고 13절과 14절에서는 우리 소위 말하는 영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낙원에 대해서는 11절과 12절 그리고 동시에 교리와 성경 138편의 12절에서 14절, 30절에서 34절, 그리고 57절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영옥에 관해서는 자, 앨마서 40장의 13절과 14절 그리고 동시에 교리와 성경 138편의 31절에서 34절 그리고 57절에서 59절을 함께 연구하셔서 여러분들이 찾으신 것을 한번 목록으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여러분의 시간을 가지시도록 동영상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앨마는 영의 세계에 있는 영이 행복한 상태에 처하게 되는지 비참한 상태에 처하게 되는지를 결정하는 요소를 무엇이라고 설명했습니까? 의로운 자들의 영은 낙원이라 일컫는 곳으로 행복의 상태로 가게 된다고 표현합니다. 그 반대로 악인들의 영은 주의 영을 조금 더 지니지 못하였으니 바깥 어둠으로 쫓겨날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들은 악마의 영이 그들에게 들어가 그들의 집을 차지하였음이라 스스로의 죄악으로 인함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영의 세계에 있는 영이 행복할지 비참할지를 결정짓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즉 스스로의 죄악입니다. 자, 회개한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교리와 성경 138편에 따르면은 영의 세계에서 매여서 포로된 자들, 즉 이 바깥 어둠에 거하는 자들이 어떻게 하면 자유를 얻어서 낙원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자, 교리와 성경 138편 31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리하여 택함 받은 사자들이 주의 은혜의 날을 선포하고 매어 있는 포로된 자들에게 곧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며 복음을 받아들이려 하는 자 모두에게 자유를 선포하기 위해 나아갔느니라. 여기 택함 받은 자들, 사자들이 누굽니까? 자, 낙원에 있는 자들이 선교사가 되어서 그들이 영옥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의 세계에 관한 이 진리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그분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즉 정의의 하나님이시죠. 하지만 동시에 자비로우신 분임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불멸과 영생을 가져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에게 포기는 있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즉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포기해서가 아니고 그들 스스로가 거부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의 세계에 대한 앨마의 가르침 중에 몇 가지 오해를 살만한 것이 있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영은 선하든지 악하든지 그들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로 데려감을 입느니라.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해옵니다. 이 뒤 설명을 보면은 낙원도 있고 바깥 어둠도 있다고 했으면서 하나님께로 데려간다. 이 바깥 어둠도 하나님 품이냐? 예, 그렇지 않죠. 그렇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조셉 필딩 스미스 회장님께서 하신 설명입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앨마가 말한 이 표현은 모든 영이 화평의 장소, 곧 형벌의 장소를 지정받기 위해 하나님의 면전으로 돌아가 그분 앞에서 심판을 받는다는 뜻으로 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면전으로 데려감이란 말은 단순히 필멸의 삶이 끝나 영의 세계로 돌아가 그곳에서 옳고 그른 행위에 따라 거할 곳을 지정받고 부활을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구절은 잘 알려진 다른 많은 상황에서도 같은 뜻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외국에 있는 선교 지역에서 일정한 시간을 보내고 해임되어 미국으로 돌아갈 때 그는 이런 말을 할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좋구나. 그러나 그의 집은 유타, 아이다호 또는 서부 어딘가에 있을 것입니다. 그 영들이 머무는 곳으로 가는 것 자체를 이제 고향에 온 듯한 느낌으로 표현한 것이 하나님께 데려감이라는 표현이다. 즉 이것이 진짜로 하나님 면전으로 갔다는 의미는 아니다라는 설명입니다. 또 하나는 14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악한 자들이 영혼의 상태이니 어둠 속에서 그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의 불같은 분노를 기다리는 참담하고 두려운 상태라. 그리하여 이들은 이 상태에서 낙원에 있는 의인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이 부활 때까지 머물러 있느니라. 마치 영옥에 있는 자들은 부활 때까지 그곳을 나갈 수 없는 듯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학생교재 설명입니다. 자, 영옥에 있는 영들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 죄 사함을 위한 대리침례, 안수에 의한 성신의 은사와 반드시 알아야 할 복음의 다른 모든 원리도 가르침을 받았느니라. 만일 그들이 복음의 원리를 받아들이고 죄를 회개하고 성전에서 그들을 위해 행해진 의식들을 받아들이면 낙원으로 영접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부활 때까지 계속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영들을 악인 악한 자들이라고 했어요. 영원한 영광에는 세 가지 영광이 있습니다. 앨마는 그것을 설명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앨마가 말하는 이 악한 영들은 부활 때까지도 악을 버리지 못하는 자들, 죄를 버리지 않는 자들, 즉 멸망으로 갈 자들, 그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앨마는 악인과 의인이라고 명확하게 이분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영의 세계에서는 영옥에 머물다가 낙원으로 갈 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앨마가 설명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즉 죄에 빠져 있는 자들은 어둠 속에 머문다. 자기 아들 코리엔톤에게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버리지 못한 자들은 어둠 속에 거한다. 영의 세계에서도. 자, 앨마의 설명은 여기까지지만 참고로 우리 브리검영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영의 세계에 대한 설명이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브리검영 회장의 설명입니다. 죽은 이후에 여러분은 어디로 갑니까? 바로 영의 세계입니다. 아브라함의 품으로 가게 됩니까? 아닙니다. 그런 곳이 아니라 영의 세계로 갑니다. 영의 세계는 어디입니까? 바로 이곳입니다. 선한 영과 악한 영이 함께 갑니까? 네, 함께 갑니다. 영의 세계는 선한 영이나 악한 영이나 물리적으로 분리된 공간이 아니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 한 왕국에 갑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들이 해로 갑니까? 아닙니다. 조직된 지구의 경계 밖으로 갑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지구 위로 옵니다. 즉 영의 세계는 이 지구와 같은 공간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볼 때 지구는 흙으로 된 이 땅과 그리고 대기권, 그리고 중력이 미치는 범위, 이런 것을 지구의 경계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자, 영들의 시각에서 볼 때 지구는 훨씬 더 광범위하고 다차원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영의 세계는 지구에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느낄 수 없지만은 이곳에 있고 그 외에도 많은 것이 이 지구에 존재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의 세계에 대해서였습니다.